안녕하세요. 톱브로예요. 오늘은 제가 자령이를 키웠어요. 우리 사슴벌레를 키우는 거 기억나죠? 그때는 영어로 했는데 이번에는 제가 사슴벌레보다 먼저 키웠던 털두꺼비 하늘소를 보여줄 거예요. 여기에 있었는데 여기로 옮겼어요. 근데 다시 보여줄게요. 먼저 얘 다시 꺼내서 야, 너 이거 안 빠지네. 야, 얘는 털 두꺼비 하늘소인데 제가 얘한테 이름을 지어줬는데 이름이 자령이에요. 그런데 날개가 없는 줄 알았는데 날개가 있었어요.
왜 다시 옮기세요?
다시 옮기는 걸 보여주려고요. 여기에 있죠, 자령이가.
왜 자령이에요?
제 선자령에서 잡아서 그래서 그런 건데 여기에 자령이가 있죠. 여기로 옮길 건데 여기에 다 이렇게 톱밭을 깔아놓고 그리고 이렇게 나무까지 넣어놓고 이렇게 나무에다가 이렇게 곤충 젤리를 넣어놓고 여기에다가 이렇게 물에 넣어놨어요. 이제는 바로 자령이를 넣어볼게요. 여기에 좀 똥을 많이 싸놔서 여기로 옮기려고 해요.
왔다 갔다 힘들 것 같아요. 어어! 똥을 다 바닥에 흘리면 어떡하죠? ip사귀 하나 넣어주세요, 같이. 그거 먹었던데.
먼저 많이 먹었어요.
응, 같이 넣어주세요.
자령이가 곤충 젤리도 먹지만 낙엽잎도 먹어요. 봐봐요. 진짜 많이 먹었죠?
그러네요.
근데 좀 소화가 되게 물에 넣어놨어요.
감사합니다.
근데 여기 쪼가리가 있는데 여러분이 집을 옮기는 걸 힘들어하는 것 같아서 제가 말해준 거예요. 다음번에 만나요. 톱브로였습니다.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 안녕!